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와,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 오, 세상에 머리 벗겨지겠네. 물 좀 주러 나왔는데 지금 저 우산 쓰고 있어. 이중 이중으로 된 차단된 우산을 가지고 지금 물 좀 뿌리고 야채 물 좀 주고. 응가했어? 아이고, 빨리 들어와. 뜨거워. 빨리 와. 응가 다 했으면 어서 들어와. 빨리 와봐. 뜨거워서 안 돼. 빨리 와, 빨리. 똥꼬 닦고 여기 방에 들어가 있어라. 어우, 세상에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 여기도 문 좀 열어야 되겠다. 아우, 더워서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 오늘 왜 바람도 없는 거야. 어우, 선풍기 좀 확 강풍을 해서 더위를. 콩이야, 너무 덥지? 이리 와. 똥꼬 닦게 이리 와. 똥꼬 닦고 들어가. 이리 와. 이렇게 봐. 아이고, 뭔가 했어요. 아이고, 잘했어, 우리. 저, 저기 올라가. 침대로 올라가. 어우, 시원해. 바람 들어와서. 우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절로 올라가. 더워. 절로 올라가. 옳지, 거기 있어. 시원하지? 거기 있어. 엄마 청소하고 올게. 응가 치우고 올게. 어메, 세상에 웬일이라니. 불덩이야, 불덩이야. 엄마 이거 쓰고 해야지. 저거 치우고. 아휴, 실은 여기다 가까운 데다가 찔끔하고 지집에가. 응가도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썼냐? 아이고, 아휴, 더워라. 이렇게 뜨거울 수가. 다 애들이, 식물들이 다 쭈글쭈글하네. 시들시들. 어? 콩이야, 그래 안 그래? 거기 가만히 얌전하게 있어. 너 응가 치웠어. 엄마가 너 응가 치웠어. 엄마 가서 저기 물 청소하고 올게. 얌전하게 있어. 아이고 이뻐. 어휴. 이 물이 철철 끓은 물이 나올 거라 아마. 와, 내가 아침에 깜빡하고 물을 안 줬어요. 아휴, 이 오줌부터 여기 치워야지. 아휴, 세상에. 아휴, 우산 좀 쓰고. 너무 더워. 우산도 열고.
아, 어, 어, 웬일이니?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 아, 죽이네, 죽여. 얘들 내려 나와라. 햇빛 있는 데로 나와야지. 비가 안 오는데. 호박이 꽤 자랐네. 음, 오늘 엄청 뜨겁다. 케일이 많이 자랐다. 오, 엄청 자랐는데 뜨거우니까 노리끼리 하고 탔네. 딸기를 여기다가 옮겨놨더니 많이 크고 잘 크고 있네. 우리 국화꽃이 시들시들하네. 시들시들해. 이거 웬일이니 니들아. 어머, 꺾어졌어 쟤. 에이씨. 날씨가 더우니까 줄이 아유 저렇게 꺾어졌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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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휴 아휴, 흠뻑 먹고 팔팔 살아라. 아휴, 애들이 그냥 꽃대 좀 따줘야 되겠다. 너는 덥다고 그냥 신경 안 썼더니 마탱이가 갔네. 어, 날씨가 불, 불, 불덩이에 저 차들 밀린 거 보세요. 차들이 꽉 지금 밀려 있어요. 어, 우리 상추들이 웃자라고 있네요. 크지는 않고 웃자라고 있어요. 에이, 흙이 황토라서 그런지 잘 안 돼요. 웃자라기만 하고. 어이구야, 감자가 그냥 시들시들하다.
아, 고추가 많이 자랐네. 물이 안 들어가니까 이파리가 노리끼리하게 또 흠뻑 마셔라. 얘네들은 자라지도 않아. 무슨 웃겨 죽겠어. 야, 니네는 그릇만 차지하고 있니? 고추나무도 나무가 크지를 않아. 왜 그러는지. 얘네들 왜 그러는 거야? 어? 화분들이 뜨겁게 달가져가지고 딱 식혀줘야 돼, 이 시간에. 아침에 일찍이 물을 안 줬더니 시들시들해요. 고추도 컸, 많이 컸네. 많이 먹어라. 미나리도 이제 꽤 이제 싹 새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깻잎은 그냥 위에서 똑똑 잘라 먹었더니 벌써 씨앗이 맺혀 있네요, 벌써.
신기해요. 마늘 껍질을 올려놨더니 진드기가 전혀 안 생깁니다. 다른 집들은 진드기 때문에 난리인데 저희는 진드기가 안 생겨요. 왜? 이 저기 마늘 껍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마늘 껍질이 매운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드기들이 생기지도 않아요. 예, 고추 큰 거 보세요. 고추. 와, 엄청 많이 자랐죠. 요즘에 고추를 재래시장 가서 사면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갖고 고추를 사다가 열심히 먹고 있어요. 꽈리고추도 졸여 먹고 청양고추도 같이 섞어서 졸이니까 너무 맛있어. 내년에는 고추 안 심을 거예요. 안 심고 여기다 그냥 상추만 심을 것 같아요. 이 화분에다가 상추 심으니까 너무 잘 돼. 근데 다른 데다 하면 안 돼요. 희한하게. 자잘하고. 내년에는 이 상추를 이 화분에다가 심어야 되겠어요. 저기 고추는 이제 안 심고 사다만 먹어야지. 물값도 안 나와. 이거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주면 물값이 엄청 많이 나와요. 오만 원 넘게 나오더라고, 옥상만. 고추는 사다 먹고 쌈채만 심어야지. 이렇게 상추하고 깻잎하고 고수, 쑥갓 이렇게만 심어야 될 것 같아. 에이, 자리만 차지하고 이 고추는 별별 일 없어. 니네들 패스야 이제 내년부터는. 아휴, 뜨거워라. 이렇게 뜨거울 수가 없어. 어우, 세상에. 우산을 써도 더우니 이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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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뜨거워. 우산을 이렇게 큰 거를 받쳐 쓰고. 아이고, 접었네. 아우, 이렇게 뜨거워요, 날씨가. 완전히 불덩이, 불덩이. 저 이렇게 선풍기 틀어놨어요. 삼 단으로. 어? 이렇게 길고, 길게 해가지고 아이들 이렇게 쏘여주고 있답니다. 얘도 지금 데리고 올라온 애인데 너무 우리, 아이고, 얘 하나 떨어졌다. 아이고. 얘 색깔 좀 내려고. 비치 후리대. 어, 둥근잎 후리대. 둥근잎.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데리고 올라왔어요. 햇빛 좀 쐬어주려고 이렇게. 어, 색깔 좀 넉넉해. 얘도 지금 많이 나왔죠. 빨갛고 너무 예뻐요, 얘네들은. 그리고 얘도 내 사랑 골드.
어, 매직쟁 골드도 데리고 나왔어요. 올라왔어요. 색깔 좀 내려고. 너무 파르스름해갖고, 응? 우리 어, 다육맘들이 어, 햇빛 좀 쐬우라 그래가지고 말 들는 거예요. <laughs> 응? 이렇게 해서 색깔 좀 내야지. 내가지고 내리고 가야지. 아유, 사랑스러운 것들. 아유, 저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아주, 어? 뭐야. 여기 얘네들도 이렇게 많이 빨개졌어요. 어, 화제 파랬었는데. 그리고 우리 여기 아가들 제가 만든 어, 화분들이 완전히 소주컵만한 화분이에요. 얘가 콩분. 그리고 이번에 다시 바니쉬 발라가지고 색감 처리 해가지고 어 저기 이렇게 잎꽂이를 해놨네요. 아가들 이렇게 잎꽂이도 이렇게 잘 되고 있죠. 홍이야 왜 나와? 거기 있어. 더워. 잎꽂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더블유 로즈. 우리 장여부가 너무너무 근사해요. 멋있어요. 이렇게 보면 냄새도 좋고, 어, 너무 좋아. 이렇게 수제분들 큰 것도 여기도 대기하고 있어요. 이제 밑에서 창 나중에 어, 분갈이 해줄 때 거기 큰 데도 해주려고 이렇게 그러고 있답니다. 이제 옥상에 요만큼만 갖다 놓고 나머지는 이제 올라오지 말아야지. 아유, 예쁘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왜 여기 나왔어? 왜 그러고 엎어져 있어? 더럽게 저기 들어가지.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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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저리로 들어가라고. 그래 거기 있어. 왜 자꾸 내려가려고만 그래. 에어컨 바람 들었어. 얘도 에어컨 바람. 응? 거기 가만히 앉아 있어. 홍이야 더워? 여기 시원하잖아. 에어컨 저거 뭐야 선풍기도 틀어놓고 여기 창문도 열어서 맞바람 쐬서 시원하잖아. 어? 그치? 아구 이뻐 우리 까꿍 까꿍. <laughs> 안녕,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